Oh shit. Hey guys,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안녕하세요. 에어소프트 전문 리뷰어 멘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물건은 더블 액션 파이슨입니다. 원래 파이슨은 더블 액션 리볼버고 무려 역사 1955년부터 제조된 총이더라고요. 제 부모님보다도 나이가 오래된 총이기도 하고 AK-47이랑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데? 아무튼 얘도 그럼 근현대 클래식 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무튼 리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우, 무거워. 박스는 Model Toy, Safety Soft Bomb 14세 이상용 써져있고 <laughs> Science Education Model, 그 다음에 하이바오 토이스, 제조사가 하이바오 토이스라고 있나봐요. 뭐 뒤에는 뭐 부품 작으니까 삼키지 마라 이런 내용이고, 오픈 하면은 오, 소형 건케이스가 하나 포함이 되어 있네요. Unboxing. 설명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동봉의 렌치를 사용해서 총열을 바꿔 낄 수 있고 기본적인 설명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우리 구독자 정도면은 안 읽어도 아는 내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상남자 특징 설명서 다 읽는다. 그냥 보고 넘기시면 됩니다. 예, 콜트 파이슨 2.5인치 바렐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립은 살짝 아쉽네요. 그립 각도가 조금 다른데 안에 피스톤이 들어간 구조가 아니라서 그럴싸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아쉬운 부분이네요. 무게는 꽤나 나가는데 기본적인 프레임 같은 거야. 당연히 플라스틱이지만 작동에 필요한 해머, 시어, 탄창멈치라고 불러야 되나? 그 다음에 실린더는 금속입니다. 당연히 봉까지 금속이죠. 아참 여기 가늠자도 금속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더블 액션이 sales point고 이렇게 싱글 액션으로 해서 방아쇠를 가볍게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실제로 뭐 비비탄이 멀리 날아가는 제품도 아니고 당연히 실탄 쏘는 제품도 아니기 때문에 정밀하게 뭐 방아쇠를 가볍게 해서 쏠 이유는 없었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훨씬 좋잖아요, 기능이. 작고 앙증맞은 콜트 망아지 모델이 있고 여기도 망아지 금색 파츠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살짝 파여 있는 것도 잘 재현을 해놨고 가늠자 여기 파여 있는 것도 재현을 잘 해놨네요. 여기다 총열은 내가 자로 재봤는데 지금 이건 마탱이가 갔어요. 싸구려 2만원짜리라서 그런지. 하지만 이게 아날로그적으로 재면은 또 재지니까 아래 말고 위에 걸로 보셔야 됩니다. 아래는 센치고 위에는 인치예요. 약 2.5인치가 나오죠. 그렇다면 얘는 2.5인치 리볼버라는 것인가? 근데 내가 생각한 2.5인치는 이렇게 완전 snub nose라 생각했는데 뭐 실제로 자가 2.5인치라고 하면은 그 2.5인치지. 그리고 칼라 파츠는 제가 따로 칠했어요. 왜냐면 이 상태로 보이면은 오인받을 수도 있고 장난감 총이니까요. 일단은 아마 발송하실 때 청해신연구소 쪽에서 은색 총구 위에다가 빨간 마커를 쓱 그어가지고 이렇게 메탈 레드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어요. 그걸 의심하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튀어있죠. 이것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기본 옵션에 포함된 6인치 바렐은 살짝 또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보기 좋게 메탈 레드가 처리가 되었네요. 안에 보시면은 은색이잖아요. 나름의 칼라 파츠 역할을 잘 하니까 상관은 없어요. 나사를 풀어가지고 이렇게 갈아 낄 수 있는 시스템이죠. 하지만 가늠쇠가 하나 가지고 돌려 쓰는 거여가지고 이식을 해야 되는데 살짝 귀찮은 면도 있긴 해요, 솔직히. 그러면은 먼저 기본형으로 이것저것 해보고 마지막에다가 총열을 이식해보죠. 제가 묵직하다 했죠? 그러면은 무게를 재야 됩니다. 무게는 약 506g. 제가 전에 많이 무겁다고 했었던 콜트 싱글 액션 아미보다는 살짝 가볍네요. 100g 정도 차이가 나고, 코스 스카이마샬 지난번에 리뷰했었죠? 이거랑 비교하면 2배 정도의 무게가 되네요. 스카이마샬이랑 가격이 비슷한데요. 코스 스카이마샬보다는 살짝 가격이 나가요. 아무래도 덩치가 더 크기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리볼버 장난감 해봤자 기믹이 요거 실린더 빠지는 거랑 해머 코킹하는 거, 요거 두 가지 기믹밖에 없긴 한데 요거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 기본적으로는 탄피가 6발에다가 탄두는 20발 정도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청해신연구소 쪽에서 이 샘플을 저한테 보내주실 때 <laughs> 상당히 많이 좀 주셔가지고 분실 걱정 없이 신나게 갈겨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보시다시피 기본적으로 스프링으로 압축돼서 발사가 되는 탄피고요. 지난번에 리뷰했던 스카이마샬 탄피 시스템과 동일하죠. 하지만 이만큼이나 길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탄두도 그만큼 길이가 차이가 나고 스프링이 압축할 수 있는 길이가 또 다르기 때문에 훨씬 더 멀리 나갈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장전을 하고 삽탄을 해보죠. 탄두는 살짝 연질 플라스틱 느낌이 나긴 해요. 더 막 휘어지는 건 아니지만요. 이렇게 한 발 한 발 꽂아주는데요. 딸딱딱 딸깍 하면은 이렇게 뾰족 튀어나옵니다. 이때 해머가 여기 프라이머를 누르면은 발사가 되는 거겠죠. 어우, 살짝 따끔하네요. 하지만 하다 보면은 이렇게 불량이 날 때가 있어요. 작동 불량이긴 한데 다시 이제 침착하고 제대로 눌러보고 막 움직이다 보면은 다시 이렇게 잘 장착이 됩니다. 두 벌씩 축축. 네, 이제 장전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카이마샬과 마찬가지로 해머가 전진하면은 공이가 이렇게 밀려서 찔러줍니다. 뭘 써볼까? 요거 한정판 한번 써봐야지. 오, 쉣.
아직 콜라가 남아있는데 이 정도의 <laughs> 타격감? 솔직히 깜짝 놀랐는데요. <laughs> 생각보다 근거리에서 센데? 탄피를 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좀 매끈하게 빠지는 편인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러너 자국이 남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만약에 좀 잘 안 빠진다 싶으시면은 그냥 이 버튼 누르시면 돼요. 통째 이렇게 누르면은 따로 놀기 때문에 요거 뭐 잡든 대든 한 다음에 누르면은 잘 빠집니다. 그러면은 다시 재장전을 한 다음에 김정은을 쏴러 가볼까요? 네, 콜트 파이슨 실사격은 잘 보셨나요? 더블 액션이라서 빠르게 속사할 수 있는 것도 좋고 한 2m까지는 스프링 방식이니까 그냥 빠르게 원하는 데 꽂는데, 근데 약 4m 정도로 조준하고 쐈을 때는 집탄이 많이 벌어진 걸 볼 수 있었죠. 아무래도 좀 탄피가 잘 맞는 건 되게 잘 맞고 탄피가 좀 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본 탄피가 12발이라고 하니까 그중에 좀 잘 맞는 걸 따로 빼두면 어떨까? 뭐 마커 같은 걸로 콕 찍어 놓으면은. 그러면은 보너스 컨텐츠로 총열을 바꿔보겠습니다. 동봉된 렌치로 나사를 풀어주고요. 간단하게 빠지는데, 와, 씨. <laughs> 확 늘어난다. 이만큼요. 그러면은 가는쇠를 바꿔 껴볼게요. 이렇게 육각 렌치로 핀펀치처럼 써서 핀을 다 빼냈고요. 아유, 빼는 것도 일이네. 이렇게 뽑아냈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총열에다가 이식을 해주죠. 네, 이렇게 가는쇠까지 이식이 완료되었습니다. 와, 씨! 이게 좀 길어질수록 상남자입니다. 짧은 거는 뭐 snub nose 스타일은 정말 막 사복경찰 옷 속에 숨긴 정도고, 근데 이렇게 큰 I-frame을 어떻게 숨기고 다녀? 숨기고 다닐 거면은 이런 스카이마샬 이렇게 작은 거 쓰죠. 아무튼 간에 357 매그넘 탄 쓰면서 숨길 마음이 없다. 대놓고 쏘는 거죠, 이건. 뭐 발사 성능 같은 거는 공기압으로 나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솔직히 성능은 상관없어요. 총열 떼고 쏴도 똑같은 성능이 나올 거예요. 그래도 뭐 <laughs> 감성이잖아요. 아, 씨. 네, 그럼 이제 마무리 돌아가겠습니다. 콜트 파이슨 더블 액션 모델, 파이슨만의 ventilated lip이 잘 살아있고요. 총열도 2.5인치, 6인치 두 가지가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뭐 어떤 걸 살까, 어떤 걸 사야 좀 더 내 취향에 맞을까 이런 고민 안 하셔도 돼요. 기본적으로는 2.5인치 총열이 들어있고 긴 걸로도 쉽게 바꿔 끼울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뭐 수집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요런 조금 사소한 찐빠가 있었지만 이 또한 어떠하리 라이라이 차차차! 뭐 어때? 6인치 파이슨인데. 아무튼간에 이 제품은 청년신연구소에서 리뷰를 위해 제공해 주셨으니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리고 아래 링크 적어놨으니까 참조하시면 됩니다. 이번 에피소드 봐주셔서 고맙고 항상 총 많이 사고 총 많이 쏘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